오케이. 버릴게요. 아니야, 이거 2주차까지만 해보자. 시계도 필요한 버프 중에 하나니까 결정할게요. 파프리카가 은근 그래도 나오기 힘든 거니까. Reroll 다 돌렸는데 피스타치오 성능 뜨면은 뭐 고를 거냐고요? 피스타치오 골라야죠 뭐. 거리가 그나마 좀 더 멀잖아. 오케이, 싹 다. 거리 좀만 더 늘리자. 조금만 더. 아, 오, 됐다. 야, 잠깐만. 이러면은 모르는데? 콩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콩 있었구나. 콩 있는지 몰랐네. 제발 하나만 더. 광질. 오, 나왔어. 오, 안 된 줄 알았네. 자, 스무스. 아, 가볍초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튼튼초가 제일 좋거든요. 와, 겨우 했어. 와, 진짜. 와, 방금 보신 분. 진짜 체력이 엄청 아슬아슬하게 있어. 와우. 아, 이거 변신하면 더는 못하겠다. 거리로 가고. 버프 한번 보자. 갑시다. 바카도 나름 뭐 좀 다른 버프 좀 보고 싶었는데. 자, 가고. 바카가 뒤에서 진짜 좋긴 좋아요. 오늘 영상 올린 것도 있지만 은근 진짜 잘 맞아, 광질이랑. 아야, 아야, 이거 너무하잖아. 잠시만. 그래도 가니까. 거리는 확실하다, 여러분들. 이번 판. 이 정도면은 6주자가 잘하면은 갈 수 있어요. 잘하면.
끝. 이제 끝? 야, 나왔다. 갈게요. 가야 돼. 일단 슈퍼 레몬을 위한 재료 일단 모으고 가겠습니다. 좋았어. 아, 이것도 대포 타게요 그냥. 목표는 6주자 에피 10 먹어주고. 아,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여기 장파 진짜 중요해. 아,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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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 나오고 있어. 카메라 안 나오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잘 나왔다. 레전드다 이거. 와. 와! 와, 진짜. 야, 이건 다시 못 살린다. 제발 질주. 야, 이번 판 살려야 된다고. 제발 질주. 아, 질주 안 나왔어. 아니. 와우! 야, 진짜 대박. 이거 끝병까지 하면은 진짜 레전드인데. 와, 끝병까지 하냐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좋아요. 애구구 강속질주 거리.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이거 리치 해야 될 것 같은데? 자력이 없어서. 이거 리치 해야 되겠다. 아, 에피11 가는 상태를 만들어 놓자. 너무 좀 애매해서. 얘가 그래도 못해도 저기까지 가줘야 되는데? 8 한 반 이상은 가줘야 되거든요? 한 3분의 2까지는 가줘야 다음 6주자가 노릴 수가 있는데 가능할까? 야, 너가 반 이상 가야 돼.
오케이, 좋아요. 이건 가겠는데? 충분한데? 거리 아주 좋아. 오케이. 야, 이건 가겠다. 거리 잘 뽑았다. 거리 잘 뽑았어요. 아니야, 일단은 넘겨볼게요. 오! 야, 레전드 광질 나왔네? 야, 일단 가자. 에픽 광질 대신 레전드 광질 나왔어. 일단 이거 갈래. 야, 이거면 갈만하지. 오, 뜬금없이 이게 나오네? 좀비라도 일단 가자. 슈퍼레몬을 위해서. 아, 이제 레몬만 나오면 돼. 아, 잠깐만. 좀비야, 너 진짜 너 저긴 가야 된다. 암만 그래도 너 좀비라도 인간적으로 진짜 저기 에픽 스테이지 10은 가야 돼. 너 못 가면 너 폭망이다 진짜. 와우. 좀비야? 좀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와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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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부활 남았다. 켜미야. 좀비가? 좀비가 이걸? 야, 좀비가 이런 질주를 하는 모습을 보다니 충격적인 광경이 아닐 수가 없구만. 좀비가 이런 질주를 한다고? 좀비가? 아, 야. 아, 스타후르츠 제발. 스타후르츠 이거 다음에 연속으로. 아, 얘는 가도 돼요. 얘 은근 장빠 장난 아니야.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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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오케이. 와, 이게 안 나와? 아, 진짜 저기 안 나온다고? 비록 좀비를 뽑았어도 가능하다고. 좋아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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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레몬만 나오면 게임 터질 것 같은데, 제발. 레몬 나오면 진짜 무한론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아, 제발 레몬. 진짜 부탁한다. 나 무한론 보고 싶다. 아, 너무 치사한데. 아, 무한론. 와, 아, 제발. 이건 꿀벌 해야겠지? 얘는 이미 있어요. 야, 꿀벌을 배신태! 장파 못하면 못하는데? 야, 뭐야, 얘가 왜 무한론이 됐냐? 안 돼. 걸어가면 안 된다고. 아, 질주. 제발, 질주! 질주해야 돼. 아, 여기서 질주 못하면 안 되는데? 안 돼. 이렇게 죽지 마.
아니, 용암만 몇 번째야. 너 나오지 말라니까. 아, 얘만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아니, 벌써 한 세네 번 본 것 같아. 오! 야, 뭐야! 절대자랑 나왔네? 아, 저거 있으면 좋긴 한데. 아, 이거 좋긴 한데 하필이면 왜 얘한테 줬어. 레몬 한번 더 볼 거야. 오! 광속질주다! 야, 큰 그림이야. 다음 턴에 레몬 나옵니다. 가자. 까! 까! <laughs> 빨라. 질주 주세요. 질주. 다 필요 없어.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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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 아, 참. 자, 질주 한번 주세요. 질주! 질주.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이거 용사라도 해야 되나? 어떻게 하지, 여러분들? 가자! 아! 야, 근데 무슨 용사가 이렇게 나왔네. 달려! 야, 왜 이렇게 이거 뭔가 이게 없냐? 달려! 잠깐만! 먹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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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무한 질주를 하란 말이야. 달려! 무한 질주를 하란 말이야. 더 달려. 질주를 무한으로 해. 그렇지. 계속 달려. 무한으로 달리란 말이야. 그렇지. 야, 이거 좀 약간 무한론 비슷하게 되긴 한다. 더 달리라고. 더 달려. 더 달려. 더 달리라고. 달려. 그렇지. 더 달려.
질주해. 무한으로 달려. 더 달려. <laughs> 아니, 재밌긴 하다. 아, 재밌긴 재밌어요, 여러분들. 재밌긴 재밌어. 인정. 계속 달리니까 질주감 장난 아니네. 달려. <laughs> 또 달려. 아, 퐁퐁이요? 아, 그냥 장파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자, 일단 이렇게 무한 질주 레몬 만들기는 실패했는데 용사로 재미를 봤네요. 그래도. 아, 버프 나름 잘 쌓았어. 레전드 버프 나와서 뭔가 각을 보나 싶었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